자, 서울고 2022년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22번 해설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22번이. 뭐 이제 굉장히 어렵게 또 배점은 크게 이렇게 됐겠죠. Fx equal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알파 베타는 1이고 2차 함수 gx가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인데 g 알파 제곱은 베타 제곱과 같고 g 베타 제곱은 알파 제곱이랑 같다. 이것을 만족시킬 때 두 개의 상수 a하고 b의 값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렇구나. 야, 우리는 말이죠. fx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는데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해놓고는 알파와 베타의 합도 주고 곱도 줬어. 그럼 식을 아는 거잖아. 최고차의 계수를 몰라서 a라고 놓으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더하기 알파 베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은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내가 찾는 2차 함수 fx니까. 이걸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a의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얼마란 얘기야? 1. 다 했네. 그죠? 네?
네.
뿐만 아니라 알파가 해니까 f 알파 집어넣으면 뭐 나와야 돼? 0 나와야 돼. 그럼 뭐가 돼? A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1이 0.
어,
근데 2차 함수였기 때문에 a라고 놓은 녀석은 0은 아니었거든. 그럼 지울 수 있잖아? 그럼 알파 제곱이라는 애는 알파 마이너스 1로 바꿀 수 있는 거야. 똑같은 방법으로 f 베타도 0 됐다는 거니까 여기서는 베타 제곱은 뭐랑 같아? 베타 마이너스 이런 애를 찾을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숨겨진 조건들이었구나. 내가 찾은 조건 1. 그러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내가 찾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2번. 알파 베타는 1, 주어진 조건 3. 이렇게 써놓자. 따라왔어요? 그러면 G의 알파 제곱은 차수를 떨어뜨려서 G의 누구랑 같고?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이랑 같고. 그럼 여기 2번을 이용하면 얘는 다시 뭘로 바꿀 수 있어? G의? 말해봐. 알파 마이너스 1은 뭐야? 마이너스 베타. 따라왔어? 그런데 그게 누구랑 같아? 베타 제곱. 근데 베타 제곱은 다시 뭐랑 같아? 베타 마이너스 1. 와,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속에 1차식으로 바꾸고 밖에도 1차식으로 바꾸면서 같은 문자로 표현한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 이렇게 두 놈을 끄집어내면 그렇지. G의 마이너스 베타가 뭐구나? 베타 마이너스 1이구나. 아, 요게 우리가 찾은 첫 번째 핵심 박스 1번.
그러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g의 베타 제곱은 똑같이 뭐가 되고 g의 베타 마이너스 1이 되고 g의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알파 제곱인데 알파 제곱은 아까 1번에서 알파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래요.
G,
그럼 여기서도 내가 얘하고 얘를 짝꿍으로 끄집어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데리고 오면 여기서 g 마이너스 알파가 뭐랑 같아? 알파 마이너스. 얘를 몇 번이라고? 2번 박스라고 봅시다. 따라왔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두 개를 만족하는 gx가 몇 차 함수? 2차 함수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했어. 맞죠? 그럼 그거를 이용해서 내가 데리고 가자. 그러면 g의 마이너스 x equal x 마이너스 1이라는 방정식을 만족하는 두 근이 뭐하고 뭐란 얘기야? 알파와 베타란 얘기야. 다시 말하면 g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의 두 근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야. 그러면 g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라는 녀석은 gx가 몇 차니까? 3차, 2차니까 g의 마이너스 x도 똑같이 2차고 최고차항의 계수도 3으로 변함이 없어. 그지? 그러면서 얘가 두 근 알파하고 베타를 가졌으니까 뭐라고 써야 돼? 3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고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g의 마이너스 x는 뭐가 되는 거야? 3의 괄호 열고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되는 거야. 그리고 더하기 뭐가 와야 돼? x 마이너스 1. 왜냐하면 요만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우변으로 넘어온 거니까. 그러면 gx가 완성된 거나 다름이 없지. 따라서 g 마이너스 x는 전개하니까 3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가 되는 거죠.
3x 0,
따라왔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게 g 마이너스 x, 우리는 gx가 필요하잖아.
네,
그럼 gx 양변에 g 마이너스 x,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되지? 따라서 뭐가 돼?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 이렇게 해서 gx 완성. 그러면 이제 1차항의 계수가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고?
A,
a라고 그랬고, 2차항의 계수가 상수가 b.
35,
따라서 a는 얼마? 2, b는 얼마? 끝나요. 이렇게 찾을 수 있고. 완성.
R.
자, 여러분도 이렇게 숨겨진 정보들을 찾아가면서 똑같이 선생님 하는 것처럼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문제는 기계적으로 해결하는 문제인 거야. 그죠? 여기서 생각을 많이 할 그런 문제는 아니다.